예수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십이 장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때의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오늘 본문은 다윗이 광야에서 쫓기던 삶을 살 때 다윗을 도왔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인사가 만사라는 말이 있듯이 사람을 세우는 일은 참 중요합니다. 역사에 이름을 남긴 위인도 제 스스로 만들어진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누구를 만나서 어떤 도움을 받았는지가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을 곁에 두려고 노력하지요. 그런데 다윗의 경우는 매우 특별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제 발로 다윗을 찾아와서 돕겠다고 자원한 것입니다. 당시의 다윗의 처지는 매우 초라했습니다. 광야를 떠도는 부랑자에 불과했습니다. 게다가 왕을 배신한 사람이라는 딱지 때문에 매우 위험한 인물로 취급받았습니다. 그런데도 하나같이 용사에다 싸움에 능한 사람들이 다윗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무엇 때문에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했을까요? 그들의 말 속에 답이 있습니다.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우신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다윗이 가는 곳마다 보호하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그들은 다윗의 편에 섰다기보다 하나님의 편에 선 것입니다. 다윗의 됨됨이 때문이 아니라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다윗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어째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고난 가운데서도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사울을 죽일 기회를 두 번이나 포기한 사건입니다. 자기 손으로 원수를 처리하고 싶은 충동이 얼마나 강했겠습니까? 하지만 그 욕망을 하나님의 권위 앞에 겸손하게 내려놓을 줄 알았습니다. 바로 이 점을 하나님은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면서 만남의 축복을 기대합니다. 좋은 만남을 얻는 비결이 뭘까요? 직접 사람을 찾아다니거나 사랑을 구걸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매력적인 사람이 되면 됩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신다는 뚜렷한 증표가 있다면 더더욱 매력적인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매 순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러면 나를 도울 사람들이 사방에서 찾아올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 사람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께 충실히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